너무나도 사실 의장님처럼 잘 알고 계신 분이 없다고 보는 게 사실 맞죠. 뭐 비서실장, 정무수석이 다른 당에 이제 대통령이 됐을 때 가장 반대쪽에서 비상대책위원장도 하시고 하셨으니까 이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요? 장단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마디로 어떤 이런 사람이다라는 대통령으로서.
네, 네, 뭐 조심스럽긴 하지만 할 수도 있죠.
예, 예, 예.
예.
오, 조심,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일단 <laughs> 아니 예를 들면, 예.
네, 네. 네. 아주 시원하게 팩트폭행.
아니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예. 네.
노태우 대통령 물, 저 전두환 대통령 돌, 아니면 총, 이렇게, 예, 이렇게 한마디씩으로 이렇게 요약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돌. 아, 총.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내가 이제 좀 아, 알기 시작한 이제 이런 이저런 해도 김영삼 대통령 때부터 이제 청와대 가서 밥도 먹고 그럴 때였으니까 좀 아는데, 김영삼 대통령은 한마디로 해서 개혁은 역대 대통령 중에 제일 빠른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실시한 공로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그 당시에는 뭐가 개혁이었냐 하면 안가, 허물기, 중앙청, 허물기, 이게 다 역사 바로 세우기였거든요.
예. 아. 어, 그러게요.
전노 구속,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 구속시킨 김영삼 대통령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하나회 숙청, 그때는 군인들이 하나회라는 조직을 통해서 절제권을 장악했거든요.
오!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숙청을 해버렸어요. 하나회라는 그냥 씨를 말려버렸어요.
와, 그 엄청난 개혁을 한꺼번에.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그 다음에 전 공무원의 재산을 공개하는 재산공개제를 실시했어요. 금융실명제를 시작했어요.
그쵸.
그거는 몇천만 원 이상의 거래는 전부 실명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이제 숨은 돈이나 검은 돈의 거래는 싹 없어진 거예요. 그게 김영삼 대통령의 개혁의 성공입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인데 아이엠에프 극복하셨고, 아이엠에프.
네네. 어우, 그게 크죠.
아, 그러면요, 완전히 아이엠에프는 저 아주 육이오 이후에 최고의 에, 그 환란이라고 그랬으니까요.
오, 나라를 다시 살려낸 거. 네. 예, 예.
그걸 극복하셨고, 아이엠에프 일찍 졸업장을 이, 삼 년 예장 이 년 안에 마치셨고, 그런, 그런 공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사 대 보험, 기초생활보장제, 이런 게 전부 김대중 대통령 때입니다.
아, 그때군요.
복지의 기본이 그때 완성이 됐어요. 틀이.
사 대 보험과 기초생활보험.
예.
그거는, 아, 아, 저도 몰랐습니다, 그걸.
아주 그건 두고두고 남을 공로고요. 예. 특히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우리들은 잘 기억을 못 하는데요.
예. 예.
이제, 이제 블랙리스트가 나오니까 거꾸로 이제 그분의 공이 이제 높이 치하되는 것인데, 지금 이제 영화니 뭐 모든 그, 아 뭐, 아이티의 강국이 된 것도 그때 깐 거니까요.
그때 인터넷선 다 깔고,
고성방 자체가. 그때 그 노인네가 어떻게 그걸 알고 그걸 했겠어요. 나도 그때만 해도 컴퓨터라는 걸 그저 계산기 정도만 생각했을 때예요.
아, 계산기 정도로만요?
어.
또 계산기 너무 비싼데요?
그런데 지금 이런 엄청난 아이티 강국이 된 거는 순전히 그 대통령의 공로입니다.
네.
그렇게 만들었죠.
진짜, 아, 예.
그 다음에 내가 또 하나 꼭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대목은 신상옥 감독이 돌아가시기 전에 공로상을 받으면서 내가 받는 이 상은 내가 받는 게 아니다.
예, 예, 예. 예.
이건 모두 김대중 대통령한테 가야 된다. 김대중 대통령은 지원만 했지 간섭을 안 했다.
그래서 모든 소재가 모조리 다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건드릴 수 있었기 때문에 제이에스에이인가 서부터 쉬리 뭐 이러면서 세계적 히트적인 영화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 예, 예, 예. 맞아요, 그때.
소재가 만 다 풀려진 거예요.
아,
그게 김대중 정부 아래서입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런 측의 공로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노무현 대통령은 크게 다른 건 안 해도 딱 두 가지 공로가 있습니다.
네, 할리우드 영화를 이기고 막. 어, 뭔가요?
돈 안 드는 선거를 한 거예요. 선거를 나오는 사람들이 옛날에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돈을 본전 뽑기 위해서 부정을 저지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쵸.
그, 그, 그걸 원천적으로 모든 걸 국가가 보, 보존하고 이 사람, 이, 한 사람당 얼마씩 기준으로 해서 거친 돈 가지고 그거를 전부 지금 국가가 모든 선거 비용을 보존하는 이런 제도를 생긴 게, 그래서 돈 안 드는 선거를 만들어서 깨끗한 부정부패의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정치 막 이렇게 뇌물, 예. 아,
그 일을 해냈어요. 역, 역사적으로 아주 훌륭한 일입니다. 그 다음에 탈권위주의.
그러게요. 예, 예.
김대중 대통령 때만 해도 권위주의가 그냥 자연스럽게 뿌리가 내렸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없애는, 그래서 그 권위주의 제왕적 대통령의 뿌리를 이루는 것이 검찰, 경찰, 국세청, 국정원 이렇게 네 군데예요. 근데 이것을 국민의 것으로 전부 돌려보냈어요.
그쵸.
임명권 행사 안 하고 전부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국민들 손에서 하라. 국민을 대통령의 권력의 주구가 되면 안 된다.
아,
개가 되면 안 된다.
예, 예, 예.
여기서 떠나서 국민의 시종이 되라 라고 하면서 그, 그 사 대 권력기관에 대해서 새로운 개혁을 실시했고요. 그 다음에 정당 분리라고 그래서 모든 정당을 지배해가지고 우지자지했거든, 국회를요.
예,
역대 대통령들이.
예, 예.
그리고 집권당의 총재를 겸했거든요. 근데 이 양반은 버렸어요. 대통령의 당 정당에 관한 집권당에 대한 권한을 전부 양보했어요. 하나도 없이 다 줬어요.
그러면 대통령인데 나의 권한을 이제 줄여 나가는 그런,
그런 걸, 그런 대통령입니다. 뭐 다시 집중이 시작된 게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 와서 Anything but 클린턴이라고 해서 에이비씨라는 정책이 있어요, 미국에는.
그니, 예.
그 당시에 클린턴 한 거는 전부 안 돼. 그리고 아들 부시가 그렇게 했어요.
Anything but Clinton.
클린턴. 그래서 에이비씨. 근데 Anything but law, 에이비알.
네. 로, 예, 예.
이렇게 한 게 이제 이명박 정부예요. law가 한 건 무조건 뒤집어라.
그래서 그 매뉴얼도 다, 예.
엔에스씨 사무처도 없어지고 이제 그렇게 된 게 다 그때 그렇게 된 것인데, 물론 다른 공로는 있습니다만 그런 측면에서 큰 그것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아, 네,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런 또 공로가 있고요.
아, 그게 좀 잘 됐으면은 지금처럼 뭐 검찰이 무슨 뭐 경찰 소리 듣고 이런 그런 일 없었을 텐데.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분 대통령은 또 두 분 대통령대로 이제 경제 민주화라는 주장도 했고 경제 패러다임의 개혁이라는 걸 해서 경제를 앞세우는데 두 분 다 실패했어요.
아쉽네요, 많이. 예, 예, 예. 예.
이명박 박근혜. 경제 민주화만 주장하고 실제로는 되는 날부터 경제 민주화는 헌시장처럼 버렸어요.
음.
그래서 이제 김종인 선생으로 대표되는 바로 그분이 경제 민주화 때문에 차출돼 가서 그만큼 선거의 공로는 공로를 쌓았고, 그때까지 간단히 얘기하면 문재인 후보가 탈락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그 문제였거든요.
예, 예, 예. 예.
경제민주화를 선점해 갔다고 뺏어갔어요. 우리, 우리가 경제민주화를 주장했었는데 경제민주화가 그때는 시대정신이었는데 그거를 박근혜 대통령이 하겠다고 가져갔어요.
예, 예, 예.
그런데 하나도 안 했어요.
아니, 그, 뭐, 하나도 안, 하- 하나도 안 했죠.
그래서 이제 공약을 자기가 했으면 그만큼 지켰으면 우리도 할 말도 없는 것이고.
음.
근데 그게 뺏어만 가고 실제로 실질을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당한 거죠. 그런 그 각종 각 대통령들의 특징이 있는 겁니다.
거지 같다고요? 주고 싶어요?
공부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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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요.
엄마! 이게 뭐예요? 감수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너, 너, 너.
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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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화면으로.
동기부여 안 되겠어요.
아씨! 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